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시리즈 다섯 번째 내용입니다. 소득세법상의 조합원 입주권을 한 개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비과세가 됩니다. 조합이라는 것도 다양하고 입주권도 다양합니다. 소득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조합원 입주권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비과세 조합원 입주권은 소득세법 제팔십구 조 제일 항 제사 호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사 호를 보면 제이 항에 따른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세법을 공부하는 것이 힘든 이유는 글자를 최소화해서 만들다 보니 계속 연결해서 만든 조문을 따라가야 합니다. 파이썬으로 코딩된 소스 코드를 보면 모듈로 부분을 만들어서 연결하고 부착하는 방식으로 확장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세법도 제일 항 사 호에 규정된 조합원 입주권이 무엇인지 확인하려면 이 항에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글자가 빽빽해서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 항 전체 문장에서 빨간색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재건축 사업, 재개발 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 세 개의 법률 용어가 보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세 개의 사업에 대해서 어떤 법률이 적용되는지 읽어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두 개의 법률을 읽어보겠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다음은 검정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 정비사업조합이 조합원으로서 취득한 것, 괄호 열고 그 조합원으로부터 취득한 것, 괄호 닫고 한정. 처음 읽어보고 팔십구 조 제이 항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해가 쉽지는 않습니다. 세법에서 규정하는 방식이 경우의 수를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의 집합에서 해당되는 경우에서 특정한 경우로 줄이는 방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이 항의 전체 문장을 다 읽는 것은 마치 뷔페에 가서 모든 음식을 다 먹으려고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해당이 되는 부분만 읽어나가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필요한 것을 찾아갈 수 있는 지도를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문장 중에서 우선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 있습니다. 약칭해서 도정법이라고 합니다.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별법이 있습니다. 약칭해서 소정법이라고 합니다.
우선 도정법에서 주택재건축 사업과 주택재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다음 소정법에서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있습니다. 두 개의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는 세 개의 사업과 관련된 입주권만을 소득세법에서 규정하는 조합원 입주권에 해당이 됩니다. 검정색 글씨로 표시된 정비사업조합의 조합원은 실무적으로 원조합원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괄호 안의 부분은 실무에서 승계조합원이라는 명칭을 사용합니다.